안녕하십니까, 또따TV입니다. 오늘은 햄스터를 위해서 햄스터용 초유를 한 개 갖고 왔습니다. 잘 먹고 있죠? 엄청나게 잘 먹고 있습니다.
얘 누구죠?
누영이에요. 누영이가 덩치가 많이 커졌거든요. 한 개씩 먹여주고 있습니다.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 왜 좋아하네요. 잠깐만, 제 카메라 살짝만 치워주세요. 저 여기 떨어졌네요. 예.
음, 음,
이번에는 토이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이가 제일 궁금한데.
음.
자, 토이야, 토이야, 토이야. 이거 한 입만 맛보자. 이거 한 입만. 제발 한 입만 맛보자. 한 입만. 어, 얘도 살짝씩 먹네요. 얘도 살짝씩 먹네요. 얘들 추를 좋아하는, 좋아하긴 하거든요. 지금 얘, 얘 보지만.
이게 무슨 맛이지요?
내려오네요. 이거요, 사과 맛이요.
사과 맛도 좋아하네요.
음, 음. 딸기랑 파인애플 맛도 있던데, 이걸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아주 잘 씹어 먹고 있군요. 오, 잘 먹네요. 생각보다. 우유 잘 크고 있습니다. 오고, 오고, 그렇지. 천천히 먹어. 엄청 잘 먹네요. 이번에는 또 한번 저 이가이 용품 그런 것들 많이 샀는데요. 한 개, 이번에는 추유즈 다 먹이고 한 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잘 먹네요, 우유.